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타코피츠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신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레퀴엠 스프리건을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구독 아직 안 누르셨나요? 구독이 사십오만 명이 되면 이벤트 공약을 했었죠. 사십오만 명이 되면 대박입니다. 제가 무려 두 가지의 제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히트 black and gold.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영상은 베이블레이드 아지아! 친구들에게 신제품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일종의 장덕대 뉴스. 뚜뚜뚜뚜뚜뚜뚜. 네메시스가 일월 이십칠일날 신제품으로 나오는 거 다들 아시죠? 저도 주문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신제품이 바로 뭐죠? 뭐죠 친구들? 그렇습니다. 스크류 트라이던트. 스크류 트라이던트에 대한 정보가 다양한 곳에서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많은 유튜버들이 스크류 트라이던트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업로드를 하셨는데요. 제가 그 내용들을 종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크류 트라이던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랜덤 부스트 팩 원에 있던 트라이던트가 갓베이로 업그레이드된 스크류 트라이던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외쪽에 빨간색 부분이 고무입니다. 굉장히 탄력성 있게 디펜스가 강한 그런 유형의 팽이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스크류 트라이던트 레이어는 이런 레이어를 쓰고 있고요. 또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출시가 많이 되었죠. 오, 이 프레임 여러분들 아시나요? 아크 바하무트가 사용하고 있는 프레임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아쉽게도 여기 나와 있는 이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요 정도 드라이버면 요거랑 같은 느낌이 나겠다 싶은 거를 제가 선정을 해가지고 한번 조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할 수 있으니 안전장비를 착용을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애용하고 있는 고무장갑, 글루건. 지금부터 스크류 트라이던트 제작 들어갑니다. 랜덤 레이어에 나오는 스크류 트라이던트 레이어 준비했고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베이블레이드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요거 하나쯤은 갖고 계실 수도 있죠. 저는 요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요거 그림에 보니까 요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죠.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아크 바하무트에 있는 요 프레임, 요게 블랙 색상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드라이버가 문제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끝이 약간 얄쌍한 공격형 드라이버가 아닌가 싶은데 비트쿠크칸 드라이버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요 끝이 고무로 되어 있는데 스크류 트라이던트 같은 경우에는 요 끝부분이 메탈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좀 더 무게감이 있게 좀 더 공격적으로 가는 그런 팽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트쿠크칸보다는 조금 더 잘 돌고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스크류 트라이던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드라이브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드라이브가 보면은 요 끝부분이 뚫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베이 미니카를 분해를 했습니다. 베이 미니카 안에 있는 요 셀을 끄집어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 쇠를 끼웁니다. 나는 천재! 인정! 완전 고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글루건으로 쏴가지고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출시되는 드라이버랑 거의 비슷한 드라이버가 완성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끝까지 박았으니까 이것이 출시된 스크류 트라이던트 이거 아니겠습니까? 스크류 트라이던트 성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와, 소리가 와. 자, 그럼 간단하게 배틀 딱 세 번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스크류 트라이던트입니다. 스크류 트라이던트 대 비트 쿠쿨칸. 레퀴엠은 우회전 공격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쿠쿨칸부터 go 슛! Go 슛! 와. 오. 쿠쿨칸 같은 경우에는 밑에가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요, 마찰 때문에 속도가 금방 줄어버립니다. 와. 스크류 트라이던트 쿠쿨칸은 가볍게 이겼습니다. 여기서 이기면 대박인데 레퀴엠 대 스크류 트라이던트입니다. 레퀴엠 갑니다. Go 슛! 스크류 트라이던트 go 슛! 와. 와, 스크류 트라이던트가 확실히 튕겨내는 맛이 있네요. 레퀴엠이 이겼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통통통 튕겨내는 맛이 있네요. 그죠? 갑니다. Go 슛! 스크류 트라이던트 go 슛! 오! 와! 거의 이 정도면은 레퀴엠급인데요? 스크류 트라이던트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Go 슛! 슛! 오, 통통 튕겨내죠? 와, 급격하게 레퀴엠이 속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레퀴엠은 이길 수가 없나요? 레퀴엠 승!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이제 그리고 네메시스는 곧 출시가 되는 두 개의 팽이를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메시스는 역시 여기 얼티밋 드라이버가 장착이 돼 있고요. 스크류 트라이던트 대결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 네메시스 go 슛! 스크류 트라이던트 go 슛! 와, 진짜 얼티밋 드라이버 진짜 대박이네. 네메시스 그냥 거의 가볍게 이겨버리는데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치면 너무 아쉽죠. 친구들이 제보도 많이 해주셨고 저도 유튜브에서 올리신 거를 봤습니다. 이 스크류 트라이던트가 온도가 변하면 디펜스가 더 강력해진다는 소식을 접했는데요. 자, 여기가 고무이기 때문에 온도가 차가운 데서는 딱딱해서 디펜스 역할을 조금 더 못합니다. 하지만 온도가 따뜻해지면 말랑말랑해져가지고 좀 더 강력하게 통통통 디펜스를 잘할 수 있도록 <laughs> 이럴 때 쓰라고 보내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팬이 주신 강한 핫팩. 뜨겁게 스크류 트라이던트를 한번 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뜨거워질 때까지 문질러 주고요.
주머니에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지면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일단 팽이 한번 더 돌려볼까요? 갑자기 드는 아이디어가 이 배틀 경기장을 말이죠, 글루건으로 점점점점점 찍어가지고 좀 더 재밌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똑똑해! 통통통통통통 뛸 수 있도록 한번 글루건으로 배틀 경기장을 조금 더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건으로 통. 보이시나요? 점점점점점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 여기를 팽이가 지나가면 통통통 튀겠죠? 자, 번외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레퀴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퀴엠은 요 경기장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오슛! 오, 보이시나요? 이거 진짜 재밌는 경기 되겠는데요? 트윈 네메시스 갑니다. 고슛! 와, 보이시나요? 일명 변칙 경기장. 이번에는 스크류 트라이던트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고슛! 와, 핫팩이 달궈지는 동안에 변칙 경기장에서 한번 배틀을 해보죠. 스크류 트라이던트 대 블랙 레퀴엠. 블랙 레퀴엠부터 갑니다. Go 슛! 스크류 트라이던트 go 슛! 오, 와, 이 경기장 아이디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재밌어요. 글루건 사용할 때 조심하셔가지고 뭐 테이프 같은 거 좀 붙여가지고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어, 실제로 배틀 경기에서도 이런 경기장에서 하면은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대박입니다. 자, 레퀴엠 대 트윈 네메시스 go 슛! Go 슛! 와, 대박. 변칙 경기장 영상을 나중에 한번 따로 찍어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오, 점점 핫팩이 뜨끈뜨끈해. 자, 온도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스크류 트라이던트 레이어를 여기에다가 붙여가지고 주머니에 또 넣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핫팩에 이제 온도를 달구기 전에 일단 레퀴엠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뜨거워지기 전 스크류 트라이던트 대 레퀴엠입니다. <laughs> 이럴 줄 알고 경기장 하나 더 사놨죠. 우, 오, Deokdae, 신, 으, Deokdae 신공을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반으로 갈라졌네. <laughs> 일단 레이어 데피기 전에 경기입니다. 고슛, 고슛. 와, 잘 보이시도록. 와, 역시 블랙 레퀴엠은 생각보다 딱딱해가지고 이기기가 힘들어요. 그죠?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레이어를 뜨겁게 달구기 전입니다. 고슛, 고슛. 오, 확실히 통통통 튕겨내는 게 조금 약하긴 하죠. 그러면은 레이어 핫팩에다가 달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주머니에 넣고 있죠. 자, 한 십 분 정도 이제 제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어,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올해 목표가 한 칠십만? 올해! 올해 목표가 한 칠십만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연도 상반기에 오십만이 가는 게 목표.
가자!
칠십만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어우, 뜨거워. 허벅지가 뜨겁습니다 지금. 와, 화상 입겠네 이거. 그냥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 고무 재질이 말랑말랑해진 것 같기는 해요. 오. 지금부터 그러면 디펜스 능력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후끈후끈한데요. 고슛! 스크류 트라이던트 고슛! 바뀐 건가? 다시 한번 가보죠. 고슛! 고 바뀌었나요? 좀 더 좋은 제품을 우리 시청자들에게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벤트를 어떤 거를 진행을 할지 투표를 받을 텐데요. 내가 받고 싶은 랜덤 부스트 팩은 입니다. 일 번 랜덤 부스트 팩 일 번을 받고 싶다. 이 번 랜덤 부스트 팩 이 번을 받고 싶다. 삼 번 랜덤 부스트 팩 삼 번을 받고 싶다. 사 번 랜덤 부스트 팩 사 번을 받고 싶다. 오 번 랜덤 부스트 팩 오 번을 받고 싶다. 투표를 해서 선정이 된 팽이를 다음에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부스트 팩 육 번부터는 한국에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한국에서 구할 수가 있죠. 근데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선정이 된 팽이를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역시 장덕대 클래스 인정 인정.